국산 우유를 왜 마셔야 할까요? 국산 우유가 세계 최고 품질을 자랑하는 이유 지금 바로 알려줄게. 우유의 품질은 체세포수와 세균수로 결정되는데 수가 적을수록 품질이 좋은 거야. 젖소가 건강하고 스트레스가 없어야만 체세포수가 적은 원유를 얻을 수 있고 깨끗한 우유에선 당연히 세균이 적게 발견되겠지? 국산 우유는 체세포수 20만 개 미만, 세균수 3만 개 미만이 1등급인데 이건 해외 낙농선진국 뺨치는 엄격한 기준이야. 대표적인 낙농선진국 덴마크도 우리와 기준이 같고 프랑스는 체세포수 20만 개 미만, 세균수 5만 개 미만이 1등급이래. 게다가 미국은 별도의 등급 기준이 없고 체세포수 75만 개, 세균수 10만 개 이상이면 우유 생산을 제한하고 있어. 국산 원유는 부적합률이 0.02%밖에 안 된다니 세계 최고라고 자부할 만하지? 그런데 국산 우유가 이렇게 좋은데도 불구하고 최근 수입 멸균 우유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어. 수입 멸균 우유는 유통기한도 1년으로 매우 길고 원유 등급 확인도 어려운데 말이야. 그에 비해 국산 우유의 유통기한은 10일에서 14일로 짧고 착유 후 2, 3일 내로 유통되니 훨씬 신선하게 마실 수 있지. 우수한 품질과 신선함, 안전성까지 갖춘 국산 우유. 국산 우유를 마셔야 하는 이유 이제 알겠지?